이 녀석만 이기면, 이 녀석만 이기면 부자가 돼서 집에 돌아가는 거야. 그럼 타키랑 맨날 과자 먹으면서 캐릭온 TV 볼 거라고. 흐흐흐, 오늘은 타키 몰래 오징어 게임을 하러 왔다. 여기서 일 등을 해서 엄청난 돈을 챙긴 다음에 타키를 놀라게 해줘야지. 그런데 왜 이렇게 참가자가 많지? 이럴 때 외치는 건 그거지. 음, 음. 오, 오, 나 무서워. 어, 이러다간 내 상금 다 죽어. 제발 그만해. 다 어디 갔어 애들? 오, 잠깐만. 오, 시작하나 보다. 가야겠다. 오, 오, 바닥에 내 얼굴 있어. 헤헤. 아주 아주 잘생겼군. 오, 같이 가요. 오, 나도 나도 낄 거야. 근데 이거 어디로 가는 거지? 오, 게임하러 이동하는 건가? 오, 예전보다 더 본격적으로 됐잖아. 아저씨, 여기로 가면은 뭐 하는 거예요?
게임 내용은 말씀드릴 수 없습니다.
첫 번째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인 거 다 알고 있거든요. 오, 여기 사진 찍는 데잖아. 좋았어. 자, 스마일. 아, 천사의 미소를 지었는데 아, 마스크 때문에 보이지가 않네. 흠, 아쉽구만. 오, 그런 것보다 몇 초 안 남았어. 빨리 가야겠어. 오, 저 친구 왜 아래로 떨어지지? 십, 구, 팔, 칠, 육, 오. 아이, 너무 빨리 됐나? 사, 삼, 이, 일. 오, 여기 어디야? 오, 오, 너무 어두워. 아무것도 안 보여. 오, 오, 문이 열린다. 오, 역시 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이잖아. 이거 완전 많이 연습해서 이제 하나도 안 어렵다고. 잠깐만요. 왜, 왜, 왜 영어, 영어로 나와? 님, 나 영어 모르는데? 어, 어, 타키, 타키 어딨어? 이 친구 잘생겨 보인다. 이 친구랑 편 먹어야겠다. 딱 손 잡았어 벌써. 친구야, 잘할 자신 있지?
스킨 보면 몰라. 나 완전 고수거든. 나만 믿으라고.
오, 얘, 얘도 이쁜데.
얘 말고 날 믿으라고.
오, 알았어 친구. 너만 믿도록 하지. 자, 언제? 오, 뭐야? 시작이야? 오, 뭐야 이거? 무궁화 꽃이 피었어. 어, 뭐야 뭐야? 어, 뭐, 뭐야 이 녀석 고수라며 너. 어, 역시 여기선 아무도 믿으면 안 돼. 어, 어, 가자 가자. 어, 초록색이면 뛰고 언제 멈추는 거지? 와! 어, 아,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보다 훨씬 어렵잖아 이거. 어, 어, 언제부터 뛰면 되는 거야? 어? 뭐, 어, 지금 지금 지금이다. 어, 어, 근데 이거 어, 언제까지 뛰어도 될지 모르니까 무서워. 어, 그냥 멈추자. 아니야, 더 갈까? 와! 어, 큰일 날 뻔했어. 어, 어, 오케이, 지금이야. 아, 왜 이렇게 짧아? 어, 어, 안 돼, 너무 어려워. 어, 오케이. 어, 이러다가 일 단계에서 다 탈락. 와, 한다고 다 탈락하게 생겼다고. 어, 그만해. 나 무서워. 이러다가 진짜 다, 다 깨고 나가게 생겼다고. 어, 어, 난이도가 너무 높잖아 이거. 오, 어, 어쨌든 난 들어왔다. 후, 후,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는 열 글자고 그린라이트는 다섯 글자잖아. 심지어 더 빨리 말한다고. 오, 저거 봐.
와! <laughs>
야, 너 여기 처음 오냐?
오, 오, 예.
그럼 날 선배님이라고 불러.
오, 알겠습니다. 오, 게임 끝났어.
게임이 종료되었습니다.
좋았어. 오, 선배님한테 물어봐야겠다. 다음 게임 뭔지. 이 근데 뭐야? 이거밖에 이거밖에 안 살아남았다고? 아니, 일 단계 난이도 너무 높잖아. 어, 이 선배님 어딨어? 이 선배님! 어, 어디 갔지? 오, 저기 우리 상금이군. 좋았어. 더 열심히 해야겠어. 어, 선배님 여기 있다. 선배님, 다음 게임 뭐예요?
그건 너가 여기를 통과하고 진짜 괜찮은 애인지 확인이 되면 내가 알려주도록 하지.
어, 한마디로 제 능력을 테스트해보시겠다. 오케이, 알았어요.
그래, 한번 보여줘봐.
후후후, 엄청난 협상 기술을 보여주도록 하죠. 오, 오, 좋았어. 오, 아저씨, 그 총 저 주시면 안 돼요?
안 됩니다.
어이, 그러지 말고 좀, 오?
상대는 탈락 처리하겠습니다.
협상 실패네. 봤죠? 이건 협상 능력을 보여준 게 아니고, 오, 용감하게 말 거는 능력을 보... 어디 갔어? 이 선배님 막 나타났다 없어졌다는데 뭐지? 뭐 설마 다른 출구가 있다거나 그런 거 아니겠지? 음, 뭔가 수상한 냄새가 나. 오, 오, 제일 늦게 오는 사람 있어. 뭐야? 오, 빨간 녀석한테 말 걸잖아. 수상해, 무슨 얘기야? 오, 뭐야? 그냥 가잖아. 아주 수상해. 흠, 이제부터 예의주시해야겠어. 저 파란 머리 여자를 말이야. 오, 그래서 이건 무슨 게임? 오, 미끄럼틀! 미끄럼틀 타는 게임인가? 오, 이쁜 누나 살아있었나? 오, 어디, 어디 갔어? 오, 오 아저씨, 오, 저 영어를 못해서 그런데 다음 게임 뭐예요?
특정 모양의 쿠키를 모양에 맞춰 자르는 게임입니다.
오, 저는 무슨 모양인데요?
클릭을 해보십시오.
오, 크, 클릭? 오케이. 오, 뭐야? 오, 세모야. 오, 그럼 이거 완전 쉬운 거잖아. 오, 좋았어. 오, 그냥 이렇게 손만 따라가면 되는 건가? 설마 선 밖으로 삐져나간다고 깨꼬닥하거나 하지 않겠지? 오, 좋아, 좋아, 좋아. 아주 쉽군. 오, 오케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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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각보다 어렵잖아. 하지만 한 번에! 좋았어. 후, 아저씨 됐죠? 했죠? 오, 선배님 언제 오셨어요?
너가 정말 쓸만한 사람인지 지켜봤지. 다음부터 나랑 같이 다니자고.
오, 아싸, 편 생겼다. 헤헤. 오, 저기 누가 쓰러져 있네? 오, 도대체 무슨 모양이 나왔길래 뭐 탈, 타키 발바닥 모양이라도 나왔나? 흠.
게임이 종료되었습니다.
오, 진짜 이제 몇 명 안 남았어. 히히. 선배님이랑 팀 먹으면 이길 수 있겠지? 딱 봐도 선배님 엄청 엄청 세 보이거든. 자, 다음 게임이 기다려지는구만. 오, 그러니까 총 지금 한 아홉 명, 열한 명 정도 남은 건가? 음, 상금도 차곡차곡 쌓여가는구만. 오백이십오 달러면 얼마지? 나중에 상금 따서 타키한테 가져가 보면 알겠지. 헤. 오, 열렸어. 좋았어. 가자. 오, 잠깐만. 저 파란 머리 여자 일부러 또 늦게 오고 있잖아. 수상해, 아주 수상해. 잘 지켜봐야 돼. 모종의 거래가 있을지도 몰라. 한번 지켜보자고. 몰래 뒤를 따라가 보도록 하지. 자, 내가 뒤에서 있으니까 아무 짓도 못하겠지. 뭐야? 오, 오, 일부러 점프 뛰어서 늦게 가가지고 일부러 나보다 늦게 가려고 그래. 오, 또 빨간 녀석한테 말 걸겠지? 아주 유심히 봐주지. 뭐야, 그냥 가잖아. 내가 뒤에 있어서 그런 것인가? 아주 수상하군. 자, 아무튼 다음 게임은 뭐냐? 어, 그러고 보니까 잠깐만. 어, 선배님 왜 다음 게임 안 알려줘? 어, 선배님 어디 갔어? 어? 이거 무슨 게임이지? 어, 선배님! 어, 어 뭐야? 어?
웬 줄을, 헉, 설마 줄다리기? 어, 근데 왜 저쪽은 네 명이고 우린 세 명인데? 뭐야? 어, 선배님 저쪽 팀이잖아. 어, 속았어. 역시 여기선 아무도 믿으면 안 돼. 어, 이거 뭐야? 왜, 왜 왔다 갔다 하지? 설마 위에 있을 때 클릭? 오, 오, 오 잠깐만. 오, 딸려가고 있어. 안 돼. 오, 이러다가 앞으로 떨어지고 말 거야. 클릭. 좋았어. 칠 점. 오, 또 클릭. 좋았어. 칠 점. 오, 오, 잠깐만. 저쪽 네 명이라고. 안 돼. 어, 좀 더 힘내. 오, 오케이. 안 돼. 이거 설마 빨간 데서 해야 되나? 아니, 아니구나. 초록색 오케이. 와, 저쪽 네 명인 거 너무하는 거 아니냐고. 잠깐만. 오, 오, 쟤네들 떨어진다. 좋았어. 오, 후, 어, 이긴 거지.
게임이 종료되었습니다.
이긴 거지. 살아남은 거 맞지? 후, 후, 선배님 없어졌네. <laughs> 어, 흠, 이게 최종 생존자 세 명인 것인가? 오, 역시 고수들은 따로 숨어 있었군. 이 파란머리 아직도 살아있잖아. 수상해. 아주 수상해. 오, 상금 많이 쌓였어. 오, 칠백 달러. 좋았어. 그래서 다음 게임은 뭐지? 뭔데 저렇게 서로 먼저 가려고 그러는 거지? 아주 수상해. 둘 다 뭔가 알고 있는 것 같아. 나만 모르는 것 같다고. 흠, 뭐야? 너희들끼리 편먹은 거 아니지? 오, 아주 불안한데? 오, 좋았어. 빨리 가야겠어. 먼저 가서 어떤 게임인지 알아봐야겠어. 잠깐만, 생각 잘해야 돼. 먼저 갔다가 불리한 게임이면 어떡하지? 오, 파란머리 녀석 엄청 천천히 오고 있잖아. 오, 저 녀석 수상해. 일부러 천천히 오는 것 같아. 이 녀석이 천천히 가는 데는 이유가 있을지도 몰라. 나도 일부러 천천히 가야겠어. 이 빨간 녀석이랑 대화하는 척 하다가 천천히 가야지. 오, 먼저 가라고. 오, 좋았어. 따라가도록 하지. 자, 그래서 다음 게임 뭐야? 오? 뭐야? 오, 오, 잠깐만. 오, 나 말고 서로 게임하고 있잖아. 오? 나 뭐야 그러면은 혼자 남아가지고 깍두기로 이긴 거야? 히, 역시 늦게 가는 게 정답이었어. 그래서 과연 두 명 중 최종 승자는 누구냐? 나와 대결할 한 명은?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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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전 무서워.
게임이 종료되었습니다.
드디어 일 대 일이야. 처음에 그냥 이쁜 누나라고 생각했던 사람이 엄청난 고수였던 거야. 이제 사진도 우리 두 명밖에 안 남았어. 과연 어떤 게임이 기다리고 있을 것인가? 이 녀석만 이기면, 이 녀석만 이기면 부자가 돼서 집에 돌아가는 거야. 그럼 타키랑 맨날 과자 먹으면서 캐릭온 TV 볼 거라고. 오, 뭐, 뭐야? 이게 무슨 게임이야? 어. 아, 아저씨, 저 영어 못하는데 이 게임 좀 설명해 주세요.
이 게임은 둘 중에 하나 강화 유리가 있는데 그것을 밟으면 살고 약한 유리를 밟으면 떨어져서 죽는 게임입니다.
오, 그렇군. 완전히 파악했어. 자, 그러면 먼저 가면 안 된다. 오, 먼저 갔잖아 이 녀석. 완전 용감한 녀석이야. 좋아, 또 가보라고. 난 절대 먼저 안 갈 거니까. <laughs> 오, 그것이 포호의 방식이다. 자, 오, 아니야, 여기 두 명 서 있다가 떨어지는 거 아니야? 오, 일단 뒤에 있자. 오, 오, 이 친구 아주 용감해. 오, 좋았어. 너의 희생으로 내가 한 칸 더 앞으로 가주도록 하지. 오, 오, 여기 왜 초록색이 빛나지?
오, 다음은 안 빛나나? 힌트 없나? 오, 내가 그냥 일 등 한 거 아니야? 나, 나 왜, 왜, 왜 게임 안 끝남? 내가 최종 우승자 아님? 그냥 돈 주면 안 됨? 오, 오, 어디로 가야 되지? 강화 유리를 구분하는 방법이 있을 거야. 오, 내가 유리 장인은 아니지만 이쪽이야. 오, 좋았어. 헤헤. 자, 구분이 되는구만. 냄새가 나. 강화 유리의 냄새가 난다고. 바로 여기서 말이지. 아야, 아니야, 있네.